팔월 삼십일 월요일입니다. 지금은 밤 열 시 정각입니다. 열 시 정각이고요. 아, 일을 다 마치고 야간 라이딩으로 보문, 어, 관광단지 보문호수 옆에 와 있습니다. 음, 야간 라이딩을 하지 않는데 어제부터 시작했습니다. 어제 한번 해보니까 너무나도 환상적이어가지고 어, 그 맛을 잊지 못해가지고 오늘 예, 또 나왔고, 음, 어제에 비해서 아무래도 평일이니까 사람이 조금 드뭅니다. 아직까지 제가 누군가가 막 쳐다보는데 이렇게 영상을 남길 만큼 어, 철판이 두껍지 못하기 때문에 다행히 지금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. 음, 제가 여름 휴가 때 이번에 어, 제주도에 있었는데요. 음, 마지막 날, 어, 전날 밤은 이제 함덕 해수욕장 있잖아요. 함덕 해수욕장이 있었습니다. 함덕 해수욕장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해안가가 이렇게 크게 하나 곡선이 있고, 그 다음에 작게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산 옆에 조그만 게 있지 않습니까? 그 참고로요, 산 옆에 조그만 해안 있잖아요. 이렇게 됐는 거. 아침 한 여섯 시 정도에 가서 새벽 수영 한번 해보십시오. 아, 정말 환상적일 겁니다. 어, 물살이 지금 여기 민물 저수지처럼 장판을 깔아놓은 듯 잔잔하거든요. 거기 혼자 쫙 한번 수영해 보세요. 죽여줍니다. 어, 근데 이제 그 해안가 가장 넓게 이렇게 완만하게 만들어져 있는 해안가에는 어, 밀물 썰, 썰물이 심하잖아요. 밤이 되면 이제 물이 들어차죠. 물이 들어차고 한 저녁 여덟 시 정도부터는 거기 이제 제방으로 된 시멘트 뚝이 있거든요. 뚝길이 제법 넓어요. 그 위에 돗자리 깔고 어, 사람들이 어, 자리 잡고 앉아 가지고 뭐 테이크아웃 했는 안주 삼아 가지고 어, 술판이 벌어지고 그러죠. 그런데 거기 이제 이십 대 청년들이 많이 주로 나오거든요. 어, 마침 제가 숙소에서 이렇게 밑으로 구경하니까 뭐 여러 그룹들이 있는데, 어, 남자가 네 명이 있는 그 팀이 있었어요. 음, 캠핑 의자 작은 것도 마련해 와가지고 테이블에 뭐 음식 같은 거 이렇게 먹고, 아, 비교적 차분하고 조용했어요. 남자들이. 남자들도 네 명 정도 모이면 좀 시끄럽고 까불잖아요, 이십 대 때는. 근데 차분하게 비교적 앉아 있는데, 그 바로 한 이 미터 옆에 어, 곧 또래로 보이는 여자가 두 명이 예, 돗자리 깔고 앉아서 자리를 잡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 두 팀을 유심히 계속 보고 있었습니다. 보고 있다가, 아, 저 거의 나중에 서로 쪼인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, 한 번씩 이렇게 봐도 계속 그대로 현상 유지가 되고 있다가 나중에 보니까 역시 열두 시 다 되어 가지고 잠자기 전에 제가 다시 한번 보자 싶어서 보니까 예, 이 합, 합세가 돼 있는 거예요. 근데 여자는 두 명이고 남자는 네 명이니까 이 남자들이 각종 교태를 부리는 겁니다. 막 일어나 가지고 그 아까 얌전하고 점잖던 비교적 점잖하던 어, 남자들이 막 춤도 추고 있잖아요. <laughs> 노래도 부르고 마치 그 공작새가 화려한 깃털을 어, 선보이듯이, 그러니까 이제 여자애들은 또 호호호 하면서 깔깔깔 이렇게 하면서 이제 막 웃으면서 반응하니까 남자들은 더욱더 이제 어, 자기의 끼를 발산하고 서로가 이제 컨택이 되기 위해 가지고 노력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거야말로 어, 인류가 존속되는, 어, 뭐 꼭 인류뿐만 아니라 생명체가 존속되는 어, 비결이 바로 저 모습이다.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인가, 이런 생각을 혼자 했었는데, 지금 요즘 보면요, 특히나 뭐 라떼다 요즘이다 뭐 이걸 떠나가지고 확연하게 어, 이성 간의 마찰이 극심해진 세태임을 알 수가 있어요. 어, 예를 들어서 이런 케이스가 있었어요. 한 여자가, 한 여자가, 어, 남자와 사귀다가 그 남자가 다른 여자를 만나버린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여자가 속상한 나머지 원래 옛날부터 알고 지내던 선배, 남자 선배를 불러가지고 선배 나 요즘 외로워 라고 하니까 이제 선배가 나온 거죠. 나와가지고 둘이 하루 이틀 술자리를 갖게 되고 이렇게 하다가 어느 날 어, 둘이서 묵시적 약속을 하는 가운데 모텔을 간 거죠. 어, 뭐 요즘은 계약서를 적나요? 뭐 그런 사람도 있다고 하던데 어쨌든 간 거죠. 갔는데 막상 이제 어, 본론으로 접어들려고 하니까 여자가 바로 신고를 해버린 거예요. 경찰에. 경찰이 그 모텔에 현장에 들어오는 거죠. 이 남자가 나를 범하려고 했다. 이렇게 된 겁니다. 그 사건이 됩니다. 그러면은 남자 조서를 꾸며야 됩니다. 예, 그런 상황입니다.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속출하고 있고요.
예를 들어서 좁은 통로에 화장실로 가는 통로가 있는데 가다가 모르고 툭 부딪혔는데 여자가 어, 저 남자가 내 엉덩이를 만졌어요 라고 그야말로 주장을 하게 되면은 그게 죄가 됩니다. 주장이 곧 죄가 됩니다. 그래서 성인지 감수성이라고 하는 굉장히 무서운 요술방망이들을 지금 휘두르고 있는 상황이죠. 모든 여자, 모든 남자를 제가 일반화하는 게 아니라 유독 그런 마찰들이 많습니다. 어, 얼마 전에 도쿄올림픽이 있었고 지금 패럴림픽이 아직 진행 중이잖아요. 올림픽을 어, 개최를 하게 되면은 그 개최국에서는요, 많은 양의 콘돔을 어, 지급을 합니다. 선수촌에다가. 브라질 올림픽의 숫자, 이번 도쿄올림픽에도 숫자는 좀 줄어들었지만 상당한 양을 예, 보급을 해줍니다. 그거 가지고 뭐 하겠습니까? 그거 가지고 뭐 물풍선 놀이하고 바람 넣어가지고 응원 도구로 쓰라고 주겠습니까? 예, 아까 말씀드렸듯이 함덕 해수욕장에서의 그 자연스러운 이성 간의 조인, 그거는 아는 사람들은 다 알아요. 올림픽 기간 동안에 선수촌에다가 얼마나 많은 양의 콘돔을 주는지를. 그거는 우리가 위선이다, 뭐, 아, 시골사분이 이 말이지 영상에서 점잖지 못한 말을 하고 말이지 그거 한 삼십구 금쯤 되겠어, 이렇게 하는 것도 애기 같은, 예, 판단이고요. 우리가 다 그렇게 해서 태어났고 인류가 지금까지 그렇게 해서 계속 존속되어 왔는데 그걸 외면하고 말이죠, 해서는 될 일이 아니고, 그런 자연스러운 이성 간의 만남 자체를 범죄시하고 여성의 주장만을 놓고 어, 사건화하고, 저는 그게 어, 저출산이다, 또 비혼주의, 뭐 미혼주의를 포장해서 또 비혼주의라고 하대요. 그게 증가하는 어, 원인 중에 하나라고도 어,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어, 사회가 어, 아까 제가 영상 남길 때 정말 위선이라는 그런 껍데기로 칭칭 감겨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. 그런 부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음, 마치 자기는 말이죠, 어, 성모 마리아로부터 잉태한 듯 어, 굴면서 말이죠. 음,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다, 이런 생각이 들었, 들어요. 그리고 특히나 남자들이 너무나도 수세에 몰리고 있다. <laughs> 너무나도 수세에 몰리고 있다. 어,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귀뚜라미 소리 들리시죠?
지금 아주 시원하고, 예, 환상적입니다. 자전거 라이딩은 좋은 자전거로 해야 될 필요는 없습니다. 저는 운 좋게 그래도 어느 정도 괜찮은 퀄리티의 자전거를 친구의 추천으로 작년에 마련을 했는데요. 좋은 자전거 아니라도 됩니다. 예, 좋은 자전거 아니라도 되고 아주 고급 뭐 자전거 어, 슈트 입고 그렇지 않아도 됩니다. 즐기면 됩니다, 자기가. 그리고 자주 활용하는 게 좋아요. 자전거 비싼 거 사가지고도 자주 활용 안 하는 사람 많습니다. 자기 거실에 신축단지 모시듯이 깨끗이 닦아가지고 모시고 있는 사람도 많습니다. 저는 어, 프로들에 비하면 어림도 없는 짧은 거리지만 하루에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비만 안 오면 거의 탑니다. 아침에도 타고 밤에도 탈 때도 있고 계속 지금 타고 있고, 아직까지 저는 저 스스로를 어, 초보자라고 생각하는데 이제 한 일 년 육 개월 정도, 예, 탄 것 같습니다. 빗방울이 좀 떨어지는데요. 예, 돌아가야 되겠습니다. 아주 운치 좋은 경주 보문 호반에서 영상 한번 남겨봅니다. 감사합니다.